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공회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구경하던 사람들은 다 돌아갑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자리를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자들, 그분을 따라온 자들입니다. 마침내 공회의원인 요셉이 용기를 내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무덤에 모셔둡니다. 누가는 이 요셉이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했는지를 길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또 두 절을 할애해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따라온 여인들이 한 행동을 기록합니다. 어쩌면 그들 역시 아직은 예수님의 십자가, 그 의미를 알지 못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분명 구경하던 사람들과 달랐습니다. 도망했던 제자들과도 달랐습니다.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요셉을 이렇게 부릅니다. 선하고 의로운 요셉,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으로 목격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 여인들이었다는 사실을 기록합니다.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모든 것을 알지는 못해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그 어둠의 시간을 버팁니다. 하지만 구경하기 위해 모인 무리는 다 떠납니다. 오늘 우리는 과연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